오늘 콘텐츠 하나 건졌어.
어.
나는 매미 소개.
여보, 이건 아주 귀한 장면이야. 별이야, 이건 진짜 진귀한 장면이야. 영상으로. 금별아, 아까보다 이게 날개가 더 펴졌어.
근데 요거 매미가 이런 거 먹잖아. 여기 뭐야? 이거 나무 진액? 이거 젤리 같은 거?
금별아, 이게 곧 나올 것 같아.
그거 찐득찐득해, 그지? 찐득찐득하지?
집에 붙이자.
진액이 원래 찐득찐득.
별아, 이게 곧 나올 것 같아.
여보, 여기에도 얘도 지금 막 떨어질 것 같은데?
어? 나왔어, 나왔어? 진짜? 어디?
뭐 떨어질 것 같아.
어떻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?
<laughs>
아.
아, 언제 떨어질 줄 알아?
아니, 근데 얘는 벌써 아까보다 더 나왔어.
<laughs> 날개만 안 다치게 잘 만지면 돼.
응. 우리 벼리찡은 매미를 하나도 어떻게 <laughs> 어? 무서워하네? 움찔했다. 응?
오, 나왔다.
또? 왜? 어? 누구, 누구, 누구?
저기 위에 있잖아.
어디?
저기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아, 저기 너무 멀어, 여보.
<laughs>
배지도 않아.
방금 거기
봐봐, 그 사이에도 벌써 폈어 또. 금별아, 봐봐. 느낌 비교해봐. 날개 만져봐봐. 그 느낌 잘. 그거랑 이제 얘 날개 만져봐봐.
잠깐만, 안다.
어. 응. 어.
너무 세게 만지지 말고.
어, 살살 만져봐봐. 살살 만졌어? 느낌이, 촉감이 어때?
오, 올라갔다, 올라갔다.
달라?
촉감이 다릅니다.
올라갔다.
나오려고 그래. 별이야, 얘 나오려고 올라갔어, 위로.
이제 나무에 붙으려고 하나 봐.
어.
이제 허물에서 완전 빠져나오려고 그러나 보다.
어.
오, 꼬리 뺀다, 꼬리 뺀다.
어, 초점이 안 맞아.
오, 꼬리 뺀다, 꼬리 뺀다, 이제.
어.
오, 꼬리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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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오, 꼬리 뺐다. 손보라.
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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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꼬리 뺀다. 힘내, 힘내. 힘내, 힘내. 힘내. 와, 힘겹게 옷을 벗고 있어.
야.
와, 힘내. 오, 다리로 여기 꼬리를 잡고 막 빼려고 하는 것 같아.
어디 그쪽에서? 이거.
내가 도와줄까?
스스로 하게 놔둬야지, 내도제.
어. 자연의 세계에서는 스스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.
어머, 어머, 세상에. 엄마도 지금 40평생에 이런 거 처음 본다.
오. 곤충은 허물 벗을 때가 제일 약할 때라서 조심해야 돼.
어, 어,
여기 이때 천적이 와서 막 공격하면은 방어를 할 수가 없대.
어. 거의 나온 것 같아, 허물었어.
와, 날개도 훨씬 많이 펴졌다, 금방.
우리 3만 원 내고 안 가도 되겠는데, 거기.
거기 가서 이거를 딱 순간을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응.
와, 이거 봐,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 우와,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
우와, 나왔어, 나왔어.
나왔어, 나왔어.
이야, 매미야, 수고했어.
이거 봐. 와, 꼬리 다 나왔어.
어.
와, 이제 날개 봐. <gasps> 날개도 엄청 커졌어.
응.
네.
어머 세상에.
잠깐만.
어.
와, 멋지다, 멋져, 진짜. 정말 매미가 저렇게 노력하는 거 봤지?
어.
와.
엄마, 그런데 이 검정 매미와 저 노란 매미의 뒷모습이 좀 다른데?
어. 얘가 이제 점점 까매지는 거겠지?
아. 아, 그런가 봐요. 색깔이 점점 짙어지고.
엄마 아래로 내려가 봐.
아래로 내려와봐.
얘 좀 봐.
얘 아직 여기 있어. 봐봐. 제가 이제 날개도 다 마르고 몸도 이제 지금은 베이지색에서 이렇게 검정색으로 변할 것 같아.
여러분, 이게 뭘까요?
그건 뭔가요?
누에가 품은 실이에요.
진짜요? 우와, 오늘 대박이네요.